그때는 전기가 없는 시절이기 때문에 달빛에 얼굴을 봐서 예쁘자한 여자만 골라서 그렇게 갔다.
서북 청년들하고 경찰 가장 그리운 게 여자라고 했어 그때.
배고픈 미친 개를 야산에 풀어놓은 격이랑 마찬가지.
이 시간 처녀가 없어 다.
무삼씨.
다 후밤에 찌게. 그 충격들 군인들이 막 홀러멍 처녀 쳐들이 다 고밤에 나.
그디 가면 영 유용한디 돌통 막아불면 이건 구린 줄을 모르난.
잡혀가서 수용소에 있다가 죽었다. 근데 왜 그 젊은 여자들만 죽었을까?
너무 무서워. 남자들 보면 너무 무서워.
우리 어머니는 자기가 살아있는 걸 죄책감을 느끼는 거야.